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널분입니다. 오늘 영상으로는 3 곱하기 3 공간 꾸미기 챌린지 이하 3x3 챌린지를 가져왔습니다. 3x3 챌린지가 뭔지는 자리를 이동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3x3 챌린지는 해외 동숲 유저분들께 유명한 챌린지인데 제 앞쪽에 있는 이 3 곱하기 3, 9칸의 공간을 정해진 테마에 맞춰서 꾸미는 게 전부입니다. 제가 이번 챌린지에 적용한 규칙은 우선 바닥에 기본 길이나 마이 디자인으로 9칸을 표시해서 그 안에 5개 이상의 식생이나 아이템을 배치하되 반칸을 삐져나가는 건 허용하고 총 제한시간 15분 안에 전부 꾸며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섬에 있는 빈 공간이나 해피홈, 파니의 섬 어디서 하든 자유인데 저는 해피홈으로 꾸며주었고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러분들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첫 3x3 챌린지 진행이라 제일 유명하고 무난한 테마인 색상으로 진행을 해봤어요. 그럼 간단한 설명이 끝났으니 바로 가볼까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분홍, 하양, 검정 총 9가지의 테마로 다양하게 꾸며봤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테마 빨강입니다. 모든 테마는 미리 구상을 해두지 않고 그때그때 눈에 띄는 아이템으로 진행을 했는데 빨강 아이템은 슬쩍 봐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냅다 우다다 꺼내놓은 후에 대충 비슷해 보이는 테마의 아이템들을 남겨놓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계절도 바꾸고 바닥색도 바꾸고 어느 골목가를 연출해 보려고 했는데 그런 컨셉에 공공벤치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섞어볼까 했거든요. 근데 공공벤치를 맨 뒷줄에 배치하려면 한 칸이 삐져나가서 왼쪽 반칸, 오른쪽 반칸이 삐져나가야 하는데 이건 양심이 좀 찔려서 살짝 맛만 보고 포기했고요. 그 대신 너무 튀는 색들을 눌러줄 빨강 포인트만 가지고 있는 박스 의자를 두고 통조림 캔, 병장식, 스낵, 종이 가방, 빨강이 들어간 잡화가 무지 많아서 뭘 놓으면 좋을지 한참 고민하다가 야구 세트와 병장식을 두는 걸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색감을 하나씩 맞춰가는 과정이 되게 재밌었어요.
러분들이 꾸미신 3x3 빨강 테마 공간도 보여드립니다. 같은 빨강 테마인데 진짜 다른 느낌이죠? 인테리어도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다음은 주황 테마인데요. 역시나 이번에도 기획? 구상? 그런 거 없이 진행했더니 2분이 지나도록 할로윈 체어 하나 꺼내놓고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결국 4분이 다 되어갈 때쯤 컨셉 결정. 물은 없지만 해변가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야자수 램프랑 새 튜브만 보고 정한 컨셉이긴 했는데 추가로 썬베드까지 놓으니까 금방 해변 느낌이 살긴 하더라고요. 오렌지색 튜브도 하나 더 놓고 살짝 비어있는 공간을 참을 수 없어서 통나무 스툴과 fruits water dispenser, 잡초까지 배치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마음이 엄청 급했는데 그런 것 치고는 결과가 꽤 마음에 들었어요. 러분들이 꾸미신 주황 테마는 이런 느낌이었고요. 유일하게 좀 생각해둔 게 있었던 노랑 테마를 꾸며봅시다. 제가 섬꾸를 하면서 서부의 거리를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보리밭이랑 섞어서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대충 가을날에 대충 한적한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계절을 바꾸고 노란 포인트가 있는 어울리는 아이템들도 꺼낸 후에 꽃까지 한 송이 심어줬습니다. 원래는 할로윈 랜턴 세트를 뒀는데 그 대신 할로윈 타워를 두니까 높이도 적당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별장의 주인인 귀요미도 너무 노란색이라 같이 사진 찍어주고 싶었지만 너무 귀여워서 반칙 같으니까 뺐고요. 러분들의 노랑 테마는 유독 다양한 컨셉이 있었는데요. 이런 게 3x3 챌린지의 매력이라고 느꼈습니다. 네 번째 테마, 초록입니다. 초록에는 꼭 침엽수를 넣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눈에 들어온 성벽. 데미지를 쓰면 나름 초록 느낌을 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있는 중세의 거리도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이 가구들의 차이점을 잘 몰랐는데요. 일단 생긴 것 자체도 서부의 거리가 더 디테일하다는 차이가 있지만 중세의 거리는 만벨 좀 안 되고 성벽은 비싸요? <laughs> 그런 차이가 또 있군요. 그렇다고 합니다. 너무 예쁜 초록 아이템인 백합 레코드 플레이어와 원예회건을 쓰고 싶어서 꺼냈고요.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요. 아, 잠깐만, 몇 개 꺼내놓은 거야? 이거 누가 이렇게 꺼내놨어? 나야? <laughs> 그럼 누구겠어, 그쵸? 굉장히 많은 아이템을 꺼냈었지만 결국 남은 건 초록 낙엽뿐이었습니다. 살짝 남은 자리에 어떤 아이템을 둘지 이것저것 놓아보다가 별 생각 없이 꺼내봤던 덩굴 행잉 체어가 뒤에 성벽이랑 톤도 맞으면서 초록색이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마무리했습니다. 동숲 인생 처음으로 성벽 아이템을 써봤네요. 러분들의 초록 테마는 컨셉이 다양할 뿐만 아니라 여러 도전도 해주셨더라고요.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유독 보는 재미가 있었던 테마였습니다. 다음은 파랑인데요. 하늘색 계열과 파란색 계열과 남색 계열 중 뭘 선택할지도 고민을 안 해둔 채로 아이템부터 구경했습니다. 근데 손이 가는 것들을 꺼내고 나니까 크게 우주 컨셉과 식당 컨셉 정도가 가능하겠더라고요. 우주 컨셉을 위한 아이템은 아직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서 식당 컨셉으로 가야겠다 생각하고 다이너 카운터 테이블과 diner counter chair를 남색 세트로 두니까 그냥 웬만큼 예쁘더라고요. 칵테일인 척하는 주스와 턴테이블, 다육식물까지 두고 이렇게 끝냈는데 솔직히 마음에 쏙 들진 않네요. 파랑은 색의 범위가 좀 넓어서 러분들이 꾸미신 것도 여러 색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보라 테마 차례인데요. 바닥을 my design으로 표시할 수 있다는 룰이 있었지만 테마가 9개나 되다 보니까 저는 진작 포기했거든요. 근데 이때는 정말 절실하게 보라색 my design을 원하게 되었습니다. 보라색은 아이템 찾는 거 자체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7분이 될 때까지 아이템을 꺼내기만 했답니다. 꺼내둔 가구를 보니 저는 야외에 있지만 인테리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실버와 보라 조합으로 꾸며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13분이 돼서도 마음에 안 들어서 더 마음에 드는 보라 아이템을 찾아 헤매다가 결국 그냥 애매하게 보라색인 척하는 아이템만 남은 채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회보라색이라고 우겨보려고요. 차라리 별 조명이라도 그냥 둘 걸 그랬나 싶기도 하네요.
이런 저와 달리 러분들은 보라 테마를 굉장히 잘 살려서 3x3 공간 꾸미셨더라고요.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이번 차례는 분홍 테마인데요. 그래도 마이디자인 바닥 한번 써보고 싶어서 러그를 깔았고요. 분홍 아이템이 뭐가 있나 살펴보는데 생각보다 많진 않더라고요. 벚꽃류 아이템을 많이 쓰고 싶지 않은 마음에 열심히 아이템들의 리폼을 뒤져보았습니다. 근데 제가 러그 마이디자인을 미리 깔아둬서 그런지 자꾸 소풍 같은 분위기의 아이템들이 눈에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분홍색 풍선과 소프트 아이스크림 램프까지 두니까 뭔가 놀이공원인 듯 소풍인 듯 그런 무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귀여운 오디오와 도시락을 넘보는 것 같은 인형까지 두니까 제법 분홍 테마 같죠? 그런데 이렇게 아이템들을 다 두고 나니까 풍선을 놓을 공간이 사라졌네요. 다른 아이템들이 다 마음에 들어서 아쉽게도 풍선은 마음의 눈으로만 보겠습니다. 그래도 분홍 테마는 보라 다음이라 좀 순조로웠네요. 러분들이 꾸며주신 분홍 테마를 보니까 확실히 분홍 아이템은 인테리어에 쓰는 가구들이 많은 것 같긴 합니다. 분홍 아이템이 이렇게나 많았다니. 자, 이제 무채색 테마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이번 순서는 하양 테마인데요. 저는 솔직히 널린 게 하양 아이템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색에 비하면 확실히 좀 많긴 했지만 앞에서 했던 컨셉을 빼고 생각하려니까 어떻게 꾸밀지 정하는 게 꽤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유적 아치의 화이트 버전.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당연히 저는 이 아이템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새하얗지는 않고 회색 느낌이 꽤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템들을 써볼게요. 유적 스툴도 하나 꺼내고 아까 보라 테마에서 쓰려다가 마지막에 뺀 별 조명과 그냥 예쁜 카사블랑카 백합, 분홍 테마에서 쓰려다 못 쓴 토끼 가든 오브제와 부러진 유적 기둥까지 두고 흰색 테마라고 우겨보기로 합니다.
조금 허전해 보여서 마이 디자인도 깔았어요. 그래도 나름 흰색 같지 않나요? 러분들의 흰색 테마는 유난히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무채색 테마로 이렇게나 넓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되게 놀랐습니다. 이제 마지막 검정 테마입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띈 게 이 파티션이어서 동양풍에 한번 도전해볼까 생각했는데요. 전 동양풍조차도 도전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두 파티션을 겹치면 참 예쁠 것 같은데 당연히 동숲에 그런 기능은 없고요. 대충 검은색이면서 동양풍 같은 아이템들 꺼내놓고 동양풍에 빠지면 아쉬운 대나무도 한 그루 심어뒀습니다. 놀랍게도 시간은 벌써 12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꺼내둔 아이템들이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갈아엎기엔 늦었으므로 이 상태를 발전시켜봐야 하는데요. 상황을 어떻게든 수습해보기 위해 아이템 자체가 예쁜 벚나무 가지를 꺼냈고요. 무채색 톤을 살리기 위해 계절을 겨울로 바꾸고 바닥도 돌바닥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이 상태로 시간이 끝났습니다. 네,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어요. 이런 맛에 챌린지 하는 거니까요. 모든 테마가 마음에 들 수는 없는 거죠. 얼른 러분들 검정 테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검정 참 예쁜 테마였네요. 네, 이렇게 해서 3x3 챌린지를 진행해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전 평소에 도전해보지 못했던 느낌의 섬꾸를 다양하게 겪어볼 수 있어서 참 재미있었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게 깊은 생각을 하지 않고 아이템을 빨리빨리 배치하는 걸 도와줘서 조금 가볍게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더라고요. 또 저는 러분들과 함께 진행해서 같은 테마 다른 느낌을 계속 볼 수 있었는데 약간 섬꾸 캠프 같은 느낌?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테마와 제한 시간, 본인만의 규칙 같은 것들 정해두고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러빠.